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임스 몽고메리 보이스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날마다 깊이 묵상하고 삶에서 구체화할 때 효력이 발휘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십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붙잡아야 할 것, 붙잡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묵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 기자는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을 계속 암시하며 기록합니다. 솔로몬 왕정에 이어 남북 왕조 분열기, 남북 왕조의 멸망으로 이어지는 후속 역사를 하나님 언약의 말씀으로 조명합니다. 이 장 삼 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안녕과 존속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입각해 왕과 백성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충성을 다하며 순종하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솔로몬은 많은 부와 명성을 얻었습니다. 앞에 주어진 말씀에 따르면 그 모든 것을 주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솔로몬은 금으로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만들고 상아로 만든 보좌에 금을 입힙니다. 솔로몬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 어느 왕보다 커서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지혜를 듣고자 예물을 가지고 옵니다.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고 애굽에서 병거와 말을 사들여 되팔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특히 재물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재물이 어떻게 어디서 왔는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십 장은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부를 소유했는지에 관해 다양한 관점에서 이야기합니다. 솔로몬 시대에 금이 넘쳐나서 은은 가치 있게 취급되지도 않았음을 이십일 절이 말씀합니다. 이러한 재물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부속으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점점 그러한 사실을 망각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본문을 분석해보면 솔로몬이 지혜보다 부를 더 앞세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솔로몬이 결정하고 행하는 일들이 점점 하나님과의 약속과는 관계없이 진행됩니다. 금으로 치장한 그 보좌를 묘사하며 본문은 오히려 솔로몬을 그 보좌에서 한 발자국 떼어놓습니다. 우리들이 삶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대해 올바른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재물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것은 성전 건축과 정의로운 통치에 사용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책임을 맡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재물이 그렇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에 실패할 때 성도로서 정체성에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옳게 감당하지 않는다면 선한 청지기라 할 수 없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관리해야 합니다. 청지기임에도 마치 주인인 것처럼 자랑하고 과시하는 태도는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내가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며 내가 믿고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자랑하고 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안타깝게도 솔로몬 마음 깊숙이 이미 강력한 우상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으로 여러 차례 거듭거듭 가르쳐 주시며 경고 표시 등도 주셨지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신 그것의 마음을 빼앗기며 그 마음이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집니다. 십사 절로 이십이 절은 화려한 솔로몬 왕궁입니다. 솔로몬은 엄청난 명성과 부를 소유했습니다. 많은 나라의 왕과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아와 보물을 바쳤습니다. 솔로몬은 많은 금을 소유했습니다. 그 금으로 방패 오백 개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금방패는 전쟁에서는 쓸모가 없었습니다. 이런 전적으로 과시용이거나 금을 보관하는 용도였습니다. 얼마나 금이 많았는지 은이 하찮게 여겨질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왕궁의 그릇들도 모두 금이었습니다. 계속 금은 쌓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하신 왕의 규칙은 많은 아내를 두지 않는 것과 은금을 쌓아두지 않는 것이라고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십칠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왕들과는 구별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는 지혜로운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존하며 삶의 가치를 하나님께 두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선물들을 잘못 사용하게 되어 오히려 그것이 그의 삶에 독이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던 솔로몬의 시선이 점점 자신을 향하게 되고 자신을 과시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엄청난 규모의 보좌도 만들었습니다. 최상의 재료인 상아로 만들어 금을 입혔습니다. 여섯 층계를 만들고 사자상들로 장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왕의 보좌에 대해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솔로몬이 만든 이 왕좌는 이방 왕들이 자신의 위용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솔로몬도 그 길을 선택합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은 병거와 마병을 많이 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의 권력도 막강해졌습니다. 그런데 그의 권력은 하나님의 권세와 통치가 아닌 이방의 것을 흉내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솔로몬의 부와 지혜, 명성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솔로몬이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지켜야 할 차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때 잘할 걸 하며 후회하지만 지나간 것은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순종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이방 왕들과 다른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자꾸 멀어집니다. 창고에 쌓인 금들이 거대한 왕좌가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에 눈과 귀를 닫게 했습니다. 솔로몬은 많은 병거와 마병을 모았습니다. 그의 말들은 당대 최고였던 애굽산이었습니다. 병거 역시 당대 최강의 군대를 거느린 애굽의 것들입니다. 병거와 말들의 가격이 비쌌지만 솔로몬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조직한 그의 군대는 막강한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향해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에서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이를 위해 백성을 애굽에 보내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할 대상은 병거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의 전략이나 수완이 솔로몬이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향할 때 솔로몬다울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말과 병거를 이방 왕들에게 판매해 소득을 올리기까지 합니다. 이는 단순한 장사가 아닙니다.
강력한 마병을 원수들에게 팔고 있습니다. 그 강력한 마병들이 언제든 이스라엘을 공격해 고통스럽게 할 수 있는 이방 군대에게 강력한 무기를 팔고 있습니다. 백성과 나라의 안위보다 눈앞에 경제적 이익에 눈이 멀었습니다. 지혜롭던 솔로몬이 눈앞에 이익에 매몰되는 모습을 봅니다. 일시적인 것, 영원한 것을 볼 수 있게 하시고 일시적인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포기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이스라엘의 기쁨과 풍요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병거, 힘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금을 기뻐하고 병거를 의지합니다. 솔로몬에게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도 보이지 않습니다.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기쁨을 나누던 신앙 공동체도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를 발견하고 난 후 그 이전에 그렇게 신봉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훨씬 가치 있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다면 아무것도 잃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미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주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은 이미 붙잡힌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꼭 붙잡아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할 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는 말씀은 오늘을 사는 소망의 가족들이 꼭 붙잡아야 할 말씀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지혜에 부귀영화가 달렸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삶에 대한 열심과 열정만을 부추기는 이 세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재화를 주시는 분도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부귀영화보다 하나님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